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계시록 3장 20절 다 같이 찾아보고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요 앞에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요한이 이제 요한계시록을 쓰면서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제일 마지막에 이 말씀을 하는 장면입니다. 예, 오늘 그래서 요 마지막에 22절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이렇게 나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 요즘 메시지로 말하면 393의 축복을 누리는 자이죠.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 요즘 말씀의 흐름과 우리가 좀 잘 묵상을 하면서 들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는 왜 오늘 이 자리에 왔으며 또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벌어진 것, 사마리아 같은 저 땅을 위해서 언약 붙잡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금 북한이라는 나라를 두고 우리가 이제 갈 수도 없고 또 가서 살 수도 없기 때문에 정말 쉽게 이제 나의 237을 찾는 지금 시간표 속에 북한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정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북한을 위해 기도하기를 작정하고 나의 237을 북한을 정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계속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하면 지금 예배가 어디에서 드려지는지도 거의 몰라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 이제 주보에 나와 있는데도 이제 관심이 그만큼 이게 쉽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현장에 가보면 지금 계속 매일 만나지는 속에 한두 사람쯤은 꼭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떤 권사님이 또 얘기를 하셨거든요. 이제 또 부모님이 이제 북한의 이제 고향에 든 그 가족이 있는데 이제 그런 가족의 뿌리가 또 북한의 이제 사상과 이념을 무시 못하니까 이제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오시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엘리베이터도 없고 이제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서, 그리고 또 이제 버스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 많이 들어와서 오시지 못하지만 우리 여기에 숫자와 상관없이 정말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게 계속 물질적으로 헌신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제 이분들은 하나님이 이면 계약을 붙잡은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또 이 자리에 오시는 분들은 하나님의 축복이 30배, 60배, 100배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먼저 오늘 말씀에서 서론 부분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구원에 대한 것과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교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속죄와 우리의 죄를 사하고 생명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을 의미하지만, 교제라는 것은 매일매일의 사귐, 이런 것들과 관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무엇과 사귑니까? 그리스도와의 교제. 예, 그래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의 생명과 능력을 나타내시는데 사단은 뭘 속이냐면, 구원은 막을 수 없으나 그리스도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는 것을 계속 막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계속 그리스도와 친해져야 되겠죠. 이것이 성령께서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 목사님이 5가지 기도를 말씀하셨죠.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삼시대를 살리는 능력이 오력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이제 한 가지 더 생겼는데 우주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가 함께 누려지기를 우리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사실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시편 1장 1절에서 6절에 보면 시냇가의 나무가 뿌리를 내리면 계속 열매가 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붙잡힌 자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7절 말씀에도 그리스도가 내 안에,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포도나무 가지에 포도나무의 가지가 붙어만 있으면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은 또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못 누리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못 누린다면 영적으로 성장이 되지 않죠. 그래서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가 계속 말씀은 듣지만 영적 성장이 안 됐다라는 것은 내가 나의 영적 상태가 어떤지 점검을 해보지 않는 상태고 나의 영적 문제를 모르는 사람이 아직도 영적인 어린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걸림돌이 무엇이냐 했을 때 영적인 성장을 못하게 하는 걸림돌은 생각입니다. 이 생각 하나만 바꿔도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생각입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출발하는 거죠. 예, 저도 성경을 읽으면서 이제 모세를 봤을 때, 또 한나를 봤을 때, 이제 요셉을 봤을 때 이렇게 한 명 한 명의 인물을 보는데 다 나갔더라고요. 예, 모세를 봤을 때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다가 미디안 현장으로 갔는데 본의 아니게 사고를 치고 이제 도망을 갔죠. 근데 저도 계속 보면 계속 도망을 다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더라고요. 그럴 때 모세처럼 하나님이 호렙산에 부르셔서 눈에 보이지 않는 위에서 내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줍니다. 그때 뭘 말씀으로 모세에게 임하십니다. 그래서 한나도 이제 자식이 없다고 계속 기도를 하는데 틀린 기도를 발견하고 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없구나. 저도 그런 형편이 있었거든요. 우리 아들만 왜 보내주지 않습니까? 저 아들 좀 보내달라고 계속 기도하는 중에 이 성경 사무엘상을 읽으면서 내가 틀린 기도를 하고 있었구나. 저 땅을 구원할 지도자 나실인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 하나만 딱 바꿨는데요. 저의 기도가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이 저 북한의 2,500만을 구원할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계획이 우리 아들에게 있다면 저 아들이 저 북한의 후대들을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오는 것도 못 오는 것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저는 여기서 그 아이와 같은 아이들을 살리는 또 사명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 하나만 바꿔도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서 모든 흑암의 망대가 무너진대요. 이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어떤 망대가 세워지냐면 사단의 망대가 만들어집니다. 이 사단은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하고 내 생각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가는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역사하냐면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4절, 5절에 사단은 계속 유혹하죠. 그래서 세상 신, 마귀와 그 중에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 이 사실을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 그래서 이렇게 사단이라는 존재, 마귀가 계속 역사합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 10절에는 어떻게 속이냐면 또 여기서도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모든 속임으로, 불의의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이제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렇게 나는 구원받았다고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계속 이렇게 사단의 망대가 만들어진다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으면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보면 이제 계속 불의를 주죠. 그리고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보면 광명의 천사로 계속 여기를 속이는데 내가 속는 줄도 모르고 내 마음에 사단의 망대가 계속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방해자가 누구냐? 사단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단이 계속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방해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이제 불신앙을 계속 심어주죠. 그래서 불신앙의 망대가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해요? 네, 말씀을 확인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말씀이 답이 돼야 됩니다. 로마서 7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육신적으로 계속 영적인 것을 원하지만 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것은 듣고 행하지 않을 때 이 불신앙이 잡힌다는 겁니다. 두 번째 마가복음 7장 21절에서 22절에 보면 악한 생각, 우리에게 사람 속에 있는 악한 생각에 또 사로잡힐 때, 이제 여기서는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을 때, 여긴 또 생각입니다. 이럴 때 불신앙에 사로잡히죠. 그래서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씀에서. 그리고 세 번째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통치에서 떠나게 만듭니다. 오늘 구역공과 말씀이 하나님의 통치와 응답 25다. 그게 뭡니까? 이 걸림돌, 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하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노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5장 16절에서 17절 보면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 계속 육신을 쫓기 때문에 불신앙의 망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원하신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계속 성령 인도를 받지 않고 육신을 쫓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나와 가정과 가문과 북한 선교를 향해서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는데 이제 어떻게 성령 인도 받아야 되는지 잠시 우리가 질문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우리에게 이제는 불신앙의 망대가 무너지기 위해서 우리는 삶의 망대, 삶 오늘의 망대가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삶의 망대는 거의 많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잠깐 확인해 보겠는데요. 예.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고 이 사단과 불신앙의 망대를 무너뜨리려면 가장 그리스도를 만나는, 오늘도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그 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걸 보고 불신자는 영접이라 그러죠. 우리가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어느 안에 있어야 돼요? 내가 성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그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영접, 두 번째는 모든 생활 속에 그리스도를 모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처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리. 그리고 세 번째는 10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삶의 망대를 만들어가는 삶 오늘 속에 10가지 망대가 만들어. 첫 번째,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야 되는 것. 두 번째는 모든 생활 속에 그리스도를 모셔야 된다는 것. 세 번째는 우리 속에 나타나셔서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나타나기 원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게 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1절에도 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는 사단이 우리의 적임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끊으려고 시도 때도 없이 계속 속이는 그 사단의 영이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처럼 어떻게 너희가 깨어 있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자라는 거죠. 하나님이심으로 우리의 중심에 모셔야 되는데 고린도서 5장 17절 말씀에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해야 되겠죠. 여섯 번째는 나를 그 이후로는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됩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으면 이젠 영적 DNA가 바뀌어야 되는 사실이 갈라디아 2장 20절이죠. 그래서 육체 가운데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그래서 일곱 번째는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는데 요한복음 2장 가나 혼인잔치의 비유를 잘 들 수 있죠. 여덟 번째는 나의 죄를 완전히 버릴 때 주님의 평안과 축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에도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언제요? 이런 사단과 불신앙의 불의에서 완전히 깨끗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 죄를 사하신 그리스도께 나를 계속 회개하는 그 사죄의 확신을 가질 때. 그리고 아홉 번째는 주님께 이제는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3절에 보면 또한 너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주지 말라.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2절에도 산 제사로 너희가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럴 때 우리가 영적인 분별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요, 주님의 뜻에 나의 모든 것, 생명까지 맡길 때 성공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이제 모든 자기의 생업인 평생 동안 생업을 완전히 버리고 주님을 따라갈 정도로 생을 걸었죠. 우리가 이 안에 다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메시지로 말하면 이번 주 내내 나온 메시지 흐름이 뭐냐면 이 삶의 망대를 세우기 위해서 기도, 말씀, 전도입니다. 이번 주 태영아, 유아, 유치, 청소년, 대학 수련의 핵심이 뭐냐면 이겁니다. 기도의 망대, 말씀의 망대, 증거의 안테나. 계속 이거 가지고 핵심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세히 들으면 뭘 지금 말하고 있는지 나옵니다. 오늘까지도 구역공과까지도 이 말씀을 오늘 강단을 통해서도 이걸 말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았으면 이제부터 우리가 오늘 강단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날 때, 언제 나타납니까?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복음의 말씀, 아까 쭉 얘기를 하셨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말씀에 우리가 붙잡혀질 때 하나님의 비밀이 나타나는데요. 어떻게 해요? 나의 동기가 아닌 하나님의 동기를 가질 때, 우리가 오직 나의 생각, 나의 동기가 아닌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보혜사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나타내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증거는 어떻게 나타나냐? 맡긴 자에게 뭐라 그랬죠? 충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전도는 하나님의 비밀인데 이제 맡긴 자 이럴 때 증거는 절대 계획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말씀 구절을 극히 보자면 우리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 안에 있을 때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에 20절에 보혜사 성령께서 하나님의 비밀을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신다. 그래서 증거는 언제요? 요한복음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하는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이제 한 주간 동안, 한 주간이 아니라 이제부터 계속 우리는 하나님이 70 제자로 이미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제 흩어진 제자에서 이렇게 미션을 주셨죠. 70 지역을 위해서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세요. 이랬습니다. 그래서 70 지역에 또 우리가 70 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찾을 수 있을 만큼 우리가 영향력이 있어야 되는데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누가복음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그리고 사도들이 또 예수님의 말씀 붙잡고 하신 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이 있고요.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성경의 사도들이 한 사역이 있고 바울이 한 사역을 성경의 말씀을 통해 보면 누가복음 4장 43절, 그리고 사도행전 4장 31절 그리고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되고 선교를 해야 되고 70 제자를 찾아야 해야 되는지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 43절 펼쳐볼까요? 우리 누가복음 4장 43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 때문에 예수님이 보내심을 받았대요. 그래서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예수님도 공생애 이렇게 무리들이 찾아올 때 만나서 막 무리들 찾아와서 예수님께 떠나지 못하게 막 만류하라 할 때 나는 또 다른 동네에 가야 된다. 왜요? 제자 찾으러. 그래서 무리 중에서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서 제자 찾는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내가 보내심을 받았노라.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과 같이 이런 사역의 주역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에 보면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렇게 앞에서부터 쫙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니 막 기도하면서 모인 곳이 진동을 했다고 그래요. 진동을 하더니 모인 모든 무리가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사역입니다. 자, 다 아시는 말씀이지만 사도행전 28장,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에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렇게 우리가 바울의 사역을 봐도 이렇게 예수님과 성경에서 사도들과 바울이 한 사역이 우리에게서 동일하게 일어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 미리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북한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훌륭한 사람이 여기 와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저 북한의 2500만 영혼들을 향해 말씀을 확인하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 보좌의 능력이 역사하는 시간이요 시공간을 초월하여 저 땅에 하늘 군대를 보내사 모든 사단과 재앙과 저주와 지옥 배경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하늘문이 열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저 땅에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과 보좌의 능력이 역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북한을 통해서 전 세계 복음화가 일어나는 제사장의 나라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이 소수의 복음 가진 전도자들을 통해 초대교회가 시작했던 120명이 누렸던 그 축복이 우리에게 누려지게 하사 오순절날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